보통 학생들이 뉴욕 여행 가기 전에 막 뉴욕, 뉴욕 이렇게 노래를 부릅니다. It was pretty dirty though. 안녕하세요. 라쿤잉글리시의 데니엘입니다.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가 문장 끝에 나오는 though의 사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가 보통 영어 에세이를 적을 때 although, though, even though 이런 접속사들하고 같이 이렇게 배우게 됩니다. 이 though를. 그래서 though 다음에 주어 동사가 나오고 그 다음에 컴마를 찍고 주어 동사 이렇게 섞여가지고 굉장히 이제 두 문장이 대조되는 상황일 때 뭐뭐 하지만 이런 식으로 해서 however나 but 이런 접속사와 같은 뜻이라고 우리가 배웁니다. 하지만 일상 대화에서는 조금 다르게 쓰입니다. 이 though가 문장 끝에 나와가지고 뭐뭐이지만 뭐뭐일지라도 이런 어떤 약간 extra information을 주는 기능을 하기 때문에 이 though에 대해서 잘 배워둬야 일상생활에서 좀 자연스럽게 써먹을 수가 있습니다. 오늘은 그 though의 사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though가 대화체에서 쓰이는 케이스는 두 가지 케이스입니다. 첫 번째는 thank you though, thanks though처럼 뭔가 거절할 때, 상대방에게 거절할 때 고맙습니다만 이렇게 이야기할 때 thanks though, thank you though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고, 두 번째 케이스는 뭔가 앞서 뭔가 문장 하나 이야기해 놓고 다음 문장에서 그와 반대되는 상황을 추가 information을 준다는 생각으로 해놓고 뒤에 though 이렇게 붙이는 케이스가 되겠습니다. 그럼 첫 번째 케이스, thank you though가 쓰이는 케이스를 한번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. 어저께 회사에서 점심시간에 옆에 코워커한테 야, 밥 먹으러 가자고 막 이렇게 이야기했더니 그 친구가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. No, I packed my lunch today. Thanks though. 이렇게 thanks though라고 이야기했죠. 바로 고맙지만 나 오늘 점심 싸왔어 이렇게 이야기할 때, 뭐뭐 하지만 고맙지만 이렇게 이야기할 때 끝에 이야기하죠. 우리는 보통 이제 앞에 고맙지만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요 녀석들은 이제 뒤에다가 이렇게 뭐뭐 blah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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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놓고 thanks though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. 그래서 I packed my lunch today, thanks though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나 밥 싸왔는데 고맙지만 고맙지만 나 밥 싸왔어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. 일을 다 하고 나오는데 동료 한 명이 이렇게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. 그 친구가 늘 요즘에 저를 집까지 데려다 주거든요. 제가 요즘에 차가 없어가지고. 그래서 그 친구가 저한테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. Do you want me to take you to your house? 나 너 집까지 데려다 줄까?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사실 제가 어제 우버 타고 다른 데 갈 일이 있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It's okay, I'm taking Uber. Thanks though. 이때 thanks though 이렇게 정중하게 거절할 때 It's okay, I'm gonna take an Uber. Thanks though. 바로 이때 거절할 때 thanks though 이렇게 이야기하시면 되겠습니다.
보통 식당에서도 이 표현을 쓸 수가 있습니다. 이제 밥을 거의 다 먹고 이제 밥이 조금 남았으면 그 웨이트리스가 이렇게 잠시 물어봐요. 이렇게 Do you want a to-go box? To go box 필요하냐고 이렇게 물어볼 때 뭐 갖고 가기는 그렇고 좀 그렇다 그러면 We are good. Thanks though 이렇게 이야기하면 괜찮아요. 고맙습니다만 괜찮습니다. 이렇게 거절할 때 We are good. Thank you though 혹은 Thanks though 이렇게 이야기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번에 though가 쓰이는 케이스가 문장 마지막에 붙이는 그 though입니다. 뭐뭐입니다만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쓰는 but이나 however 하고 뜻이 똑같은 경우입니다. 근데 이제 however 하고 but은 문장 끝에 못 쓰지만 이 though는 유별나게 이제 문장 끝에 붙일 수가 있습니다. 우리나라 말에 뭐뭐입니다만 그 뉘앙스 그대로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앞에 했던 문장하고 지금 말하는 문장에 이렇게 대조를 이룰 때 뒤에 though를 붙이는 케이스가 되겠습니다. 보통 학생들이 뉴욕 여행 가기 전에 막 뉴욕, 뉴욕 이렇게 노래를 부릅니다. 그리고 갔다 오고 나서 제가 이렇게 물어보죠. 이제 How was New York? 이렇게 물어보면 거의 100이면 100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. It was amazing. It was a vibrant city. It was pretty dirty though. 이렇게 It was pretty dirty though. 앞에서 이렇게 막 활기차고요. 굉장히 좋은 도시예요. 굉장히 amazing해요. 이렇게 이야기해 놓고서는 뒤에 It was pretty dirty though 이렇게 이야기하는 이유가 이렇게 뒤에는 좀 더러워요. 이렇게 앞에 내용하고 반대 내용을 이야기하죠. 이때 문장 끝에다가 though를 붙여가지고 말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. 며칠 전에는 안전화를 안 갖고 온 친구 한 명이 저한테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. I forgot my safety boots. Do you have an extra pair? 야, 내 있잖아. 안전화를 안 갖고 왔는데 니 뭐 하나 갖고 있나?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이야기했죠. Yeah, try this on. It might be a little small though. 야, 한번 신어봐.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그 친구 발이 저보다 조금 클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it might be a little small though 이렇게 단서를 다른 겁니다. 그래서 it might a little small though. Try this on 이렇게 해놓고서는 it might be a little small though 이렇게 이야기하면 야, 그거 좀 작을 것 같지만 한번 신어봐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. 지난주에는 골프 클럽에 갔었어요. 골프를 치려고 간 게 아니고 골프 클럽에 일하러 갔었죠. 그 골프 클럽에 main center 건물이 있는데 그 건물을 새로 짓는데 밑에 지반 공사가 필요해가지고 어떤 토양이 있는지 알아야 되기 때문에 제가 일하러 갔었습니다. 갔었는데 그 클라이언트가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. Do you like to play golf? 야, 골프 치는 거 좋아해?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. 제가 골프를 싫어하는 건 아닌데 골프를 잘 못 치니까 제가 이렇게 대답을 했죠. I love golf. I'm not that good though. I love golf. I'm not that good though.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. 아, 골프 좋아하는데 잘 치지는 못해. I love golf.
I'm not that good though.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. 마지막으로 이제 키포인트로 하나 알려드릴 게 뭐냐 그러면 우리가 공부를 조금 많이 하신 분들이 이제 좀 실수하는 케이스가 있어요. 이 though에 대해서. 이제 though를 굉장히 이제 책에서도 많이 보고 이렇게 뭐 스피치를 하거나 이럴 때 많이 들으셔가지고 일반 대화에서도 이렇게 though를 사용하시는데 이게 문장 끝에 안 놓고 이제 우리가 책에서 보는 것처럼 이제 문장 처음에 이렇게 though를 일상 대화에서 하시는 분들이 가끔씩 있어요. 그러면 진짜 어색하게 들립니다. 그게 좀 이제 일상 대화에서는 이제 though를 문장 처음에 거의 안 씁니다. 예를 들어 가지고 지난주에 이제 눈이 부슬부슬 내리는데 제가 건설 현장에 가가지고 지하수 지표층에서 이렇게 지하수가 얼마나 이렇게 찼는지 그거를 checking해야 될 일이 있었어요. 막 눈이 오는데 막 가라고 그러니까 막 짜증도 나고 그래가지고 결국에는 갔다 왔는데 이런 일을 설명할 때 우리가 야, 이제 눈도 부슬부슬 왔는데 있잖아. 눈도 부슬부슬 왔지만 나 거기 가야 돼서 갔다 왔어. 막 이렇게 이야기할 때 우리가 보통 though를 써가지고 Though it was snowing, I had to go to the site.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굉장히 자연스럽죠. Though it was snowing, I had to go to the site. 이렇게 이야기하면 굉장히 우리가 어감상 자연스럽습니다. 눈이 왔지만 나는 그 사이트에 가야 했어. 그래서 갔어. 이런 의미가 됐죠. 근데 이제 이 문장상으로는 굉장히 자연스럽습니다. 근데 이 의미 자체가 굉장히 formal합니다. 어떤 학술대회, 어떤 연설, 스피치 같은 느낌이 나기 때문에 일상 대화에서는 이렇게 though를 문장 앞에 쓰는 경우는 없습니다. 예, 거의 안 쓴다고 보시면 됩니다. 이럴 때는 어떻게 이야기하셔야 되냐면 I had to go to the site. 나는 그 사이트에 갔어만 했어. 그래서 갔어. 그래 놓고서는 It was snowing. It was snowing though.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. 그래서 I had to go to the site. It was snowing though. 이렇게 이야기해야 자연스러운 문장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though를 일상 대화에서 이야기할 때는 절대로 문장 처음에 잘 쓰지 않는다는 거, 그것도 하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. 오늘 이 시간에는 though가 문장 끝에 오는 경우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. 그 대표적인 경우가 상대방이 뭔가를 제안했을 때 혹은 권유했을 때 정중하게 거절을 할 때 thank you though, thanks though 이렇게 이야기하는 경우가 있었고, 그 두 번째 케이스는 앞서 이야기했던 문장, 앞서 이야기했던 내용에 대해서 뒤에 내용이 뭔가 반대될 때 그 뒤에 내용 뒤에다가 though를 붙여가지고 뭐뭐입니다만 요 뉘앙스로 이야기할 수 있는 though가 되겠습니다. 많이 많이 써먹어 보셔가지고 익숙하게 자연스럽게 한번 이야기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앞으로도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댓글을 통해 가지고 많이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. 저는 여러분의 댓글을 다 읽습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 저는 라쿤 잉글리시의 데니엘이었습니다. Peace.